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용한티비 시청자 여러분.
대국당 용해장군 선생님이십니다.
예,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laughs> 네.
요번 시간에는 말띠. 야, 말띠 하면 또 뭐 달리자, 말 달리자. 근데 이십일 세 임오생 여러분, 뭐, 뭐, 이, 이 지금 임오생 여러분들 뭐 볼 게 뭐 있어.
그렇죠.
그냥 풋풋한 남녀 사이 데이트 나야 되고, 근데 또 막 그리워서 또 헤매는 사람도 있고, 보고 싶어서 헤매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헤매지 마시고 딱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저 친구한테 말을 걸고 싶은데 못 거는 분도 많아. 그것도 이제 봐야지. 무조건 뭐 다 도전해서 성공하는 건 아니지.
아, 그 궁합을 다 봐야 되는 거예요?
그, 그렇죠. 그것도 봐야 되고, 내가 얼만큼 받아주냐, 저 친구가 얼만큼 받아주냐, 그런 것도 있는 거죠. 경오생, 서른세 살 경오생 여러분들은 욕심이 진짜 많고, 자격증을 따고 따고 따도 더 딸라 그러고, 어, 공부해도 해도 더 하고 싶고, 뭐든지 승부욕들이 강하고, 절대 이 사주들도 남자는 여자 같고 여자는 남자 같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욕심들이 너무 많아. 근데 사월 달에 자격증을 따든 취직이 되든 이거는 하고 싶은 거를 욕심을 한번 내보십시오. 됩니다.
아, 네.
어, 사월 달에 도전 한번 해보시고, 자기가 원하는 자격증, 자기가 갖고 싶은 거, 자기가 취직이든 이직이든 하는 거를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하는 거는 정말 잘 될 겁니다. 사월 달. 그리고 사십오 세 무오생 여러분, 욕심 많지요. 진짜. 근데 어, 많이 힘들었다가도 지금 이제는 풀리는 형국이고, 사월 달 되면 내가 갖고 싶은 거 진짜 말 그대로 달려야 돼. 앞만 보고 달려야 되고, 좌우도 보고 달려야 되고, 내가 사람을 많이 거느리고 있다. 지인들을 많다. 내 부하가 참 많다. 이런 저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승진도 해야 되고, 내 자리가 자꾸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게 보인다. 어, 지금 사월 달 되면 많아, 많아 보여요.
네.
어, 지금부터 시작이면 또 가을에도 있고 봄에도 있고 승진하는 자리가 있잖아요. 그리고 오십칠 세 병오생 여러분들도 내가, 내가 다 거느려야 되고, 나, 내가 좌우지를 다 해야 돼.
네.
그래야만이 좋은 일이 참 많다. 욕심도 많아서 그래요.
네.
내가 다 해줄게, 내가 다 할 테니까 기다려봐, 이런 거 있잖아.
네.
이게 욕심들이 많아요. 여자분들이 욕심을 많이 갖고 있다 이래. 그리고 육십구 세 갑오생 여러분, 이분들은 건강, 음, 조금 뭐야, 이렇게 이분 지금 육십구 세 이 갑오생 사월달을 딱 넣으니까 양 어깨에 뭐를 한 짐씩 지고 있는 느낌? 내가 뭘 여기, 여기다가 뭐라고 해야 되지? 쌀가마니 얹어놓은 느낌 있잖아요. 요런 거를 많이 있, 있으니까 좀 몸이 무겁다. 그러니까 건강 챙기시면서 하시는 일, 사월 달이라도 남들은 뭐 한 달 삼십 일이잖아요. 그럼 이분들은 한 이십 일만 저기 한다고 해도 이렇게 천천히 내 관리, 내 거를 하면서 이 양어깨가 너무 무겁다. 그래서 그런 일을 좀 신경 쓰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띠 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